안녕하세요. 출근 같이 하는 여자입니다. 우리가 어딘가 갈 때 어디로 가는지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건 누구와 함께 가느냐가 아닐까요? 누가 내 옆에 있는지에 따라서 그곳이 가장 좋은 곳이 될 수 있으니까요. 오늘도 여러분의 출근길이 조금은 더 신나고 재밌는 여행길이 되도록 제가 함께 할게요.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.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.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. 부서지기 쉬운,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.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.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. 정현종 작가님의 방문객이라는 시입니다. 이 시는 저에게 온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지 생각하게 했던 시예요. 그만큼 사람에 대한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내용이라 오래도록 기억되어 있습니다. 우리는 모두 완전하지 않죠. 어쩌면 그래서 우리가 만나게 된 건 아닐까요? 모습도 생각도 다른 우리는 서로의 불완전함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미 내 삶에 일어난 어마어마한 일, 과거와 현재와 미래와 함께 나에게 온 사람. 오늘도 그 사람이 나에게 와준 것에 감사하며 환대하는 마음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. 이 시를 들으며 여러분은 누가 떠오르시나요? 그 사람이 누구든 처음 나에게 왔던 그 순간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. 그가 나에게 왔다는 사실만으로 우리는 매우 반갑고 기뻤을 테니까요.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. 정현종 작가님의 시 방문객.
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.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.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. 부서지기 쉬운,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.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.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. 출근 같이 하는 여자의 오늘의 이야기였습니다.